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
구월 생활 미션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기입니다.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는 일, 기도하면 열립니다. 걱정, 근심, 염려로 낙심하지 말고 새벽을 깨웁시다. 기도하면 열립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삼 일 호세아 일 장에서 오 장 말씀입니다. 일 장 호세아의 아내와 자녀들, 이 장 하나님의 징계와 회복, 삼 장 구속의 사랑, 사 장 이스라엘의 죄와 징계, 오 장 이스라엘의 교만. 오늘 말씀 호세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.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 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. 호세아 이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가 영원히 우리에게 장가 되신 신랑 예수님과 말씀 사랑으로 교제하며 정결한 신부로 함께 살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구월 암송 구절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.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.